음. 한지훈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북쪽으로 가고 여기 윙 돌리면 남쪽이 나옵니다. 저기를 휘 한 바퀴 돌아가고 여기가 올라오는 거고 다시 남쪽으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오늘따라 으스스 하군요. 음. 어디 가십니까? 이제 날파리들을 제가 못 죽인다고. 야, 씨, 씨. 근데 귀신의 소리는 잘 들어야 된다. 저게 통역 귀신인가 보다. 여기 거울 보면 거울 귀신이 나온다고. 지금 안 나오죠? 원래는 밤에 열두 시, 열두 시에 나옵니다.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 열두 시, 열두 시 삼십 분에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열두 시 삼십
열두 시 삼십 분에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분. 네.
어, 저 위에도 날파리가 많네요.
오! 마파리가 아무리 그래봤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니 그래봤자, 아니 그래봤자 위험한 곤충을, 위험한 곤충을 만나면 재빨리 도망가세요. 위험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알겠죠? 무슨 진화 같은 거는 아무 앞에 그런 걸 만나면 재빨리 도망쳐야 됩니다.
아, 그래. 역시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곤충 박사님이시네요.
무슨 무슨 불이 무슨 벌이 나오냐 무슨 하얀색 중, 중간 조끼를 입으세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저기, 오, 저기도 날파리가 있습니다. 으이씨, 으이씨.
음,
앞에 조심하세요. 저 영상을 방해하는, 영상을 방해하는 날파리들입니다. 여기까지 쫓아. 저는 틀이, 틀이 자신을 순간, 음, 무슨 나왔습니까? 오, 소리가 좀 더 가까워지. 귀신이 나타나면 얘 소리라도 뭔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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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여기 있는 거지. 그런데 그런데 시청자 시청자분들이
여기서 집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 시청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밤 열두 시에
네, 귀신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네요.
아니 아니 시청자분들이 밤 열두 시에 어, 산으로 가면 어, 밤에 어, 밤 열두 시에 산으로 가면 곤충 귀신이 있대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산으로 가시면 안 돼요. 새벽에. 그렇죠? 아주 위험한 동물이라 아니면 곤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 새, 새벽에 산에 가면은 아주 위험한 동물이나 곤충을 만날 수 있으니까 새벽에 산에 가면 안 되겠군요.
저, 저, 저희가 지금 남쪽, 북쪽. 저희가 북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북쪽으로 오는 겁니다. 북쪽. 알죠?
아, 네. 뭐,
어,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 알죠?
네.
오, 여러분들, 저녁 차를 조심하세요. 알죠?
찾길을 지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응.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응. 저기 왜, 저기 불이 왜 켰다 껐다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시청자분들이 이런 말도 전해주세요. 시청자분들이 저녁에 마트로 갔을 때 실제 귀신을 만났다는 사실을 듣고 와가지고
무슨, 무슨 사실이요?
귀신의 사실. 저게 불 깜빡깜빡 거리는 거 시청자분들이 시청자분들 저녁에 저녁에 마 엄마랑 엄마 아빠랑 마트로 갔을 때 마트로 갔을 때 엄마 아빠랑 차 타고 아빠 차 타고 마트로 갔을 때 밤에 차 타고 밤에 차 타고 마트로 갔을 때 불 껐다 껐다 하는데 그런데 귀신을 실제로 봤다는 귀신 실제로 봤다는 어린이들 그리고 유튜브들이 다들 시청해 주셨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죠. 저희 집으로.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빠이빠이 한번 해주세요.
빠이빠이.
네.
집을, 집에 만나요. 알겠죠?
네.